에너지 방법론으로 다양한 역학이론이 개발되었습니다. 학부 과정에서 주로 소개되어 있는 것들은 동역학에서 라그랑지 equation, 그리고 고체역학에서 카스티글리아노 이론 등입니다. 이 강의에서는 카스티글리아노 이론, 즉 Castigliano's theorem을 적용 중심으로 소개하겠습니다. 변형 에너지는 에너지 방법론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Strain 에너지, 변형 에너지라 그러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직선 스프링은 봉과 흡사합니다. 역학적으로 동일합니다. 이러한 어, 관계로부터 L분의 A가 상당 스프링 상수가 되는 것입니다. 만약 봉의 단면이 일정하지 않으면 이렇게 될 것입니다. 즉 P는 A epsilon X 또는 A du dx가 됩니다. 이러한 관계를 이용하여 이미 스프링으로부터 알고 있는 이러한 식들에 상응하는 다양한 관계식을 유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식으로부터 봉에 축적된 변형 에너지, 즉 strain 에너지는 이렇게 됩니다. 이에이분의 P제곱 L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 과정을 거쳐 이분의 시그마 X, 입실론 X, V가 되죠. 균일한 단면이 아닌 것에도 적용될 수 있는 형태로 표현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즉 디유비는 이분의 일 시그마 X, 입실론 X 디브이가 되죠. 물론 봉 문제에서 디브이는 항상 에이디엑스로 표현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일 차원 문제가 되는 것이죠. X에 관한. 그래서 이와 같은 봉의 에너지에 관련된 일반 수식들이 유도됩니다. 이 모든 식들이 봉의 역학에서 사용됩니다. 특히 이 식에서 이분의 시그마 x, 입실론 x는 인장시험에서 변형률 응력 곡선과 법선 변형률 축이 이루는 면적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변형 에너지 밀도, 즉 strain energy density라고 합니다. 이것을 삼 차원 확장시키면 중첩의 원리에 의해서 어, 이 어, 세 개의 항이 만들어지죠.
법선 변형률과 마찬가지로 전단 변형률도 변형 에너지를 축적시키며 비틀림 시험 곡선에서 감마 타우 곡선, 즉 전단 변형률, 전단 응력 곡선과 전단 변형률 축이 이루는 면적이 단위 부피당 행한 일로 기여를 하게 됩니다. 다 더해주면 됩니다. 이것은 이제 중첩의 원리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에다 이를 나눠준 것을 우리가 일반적인 변형 에너지 밀도라고 합니다. 이것으로부터 비틀림 모멘트를 받는 원형축에 축적되는 에너지를 계산해 봅시다. 어, 타우 세타 Z는 G 감마 세타 Z죠. 어, 그건 비틀림 이론에 나오는 식입니다. 감마 세타 Z는 반경 곱하기 비틀림률, 즉 rate of twist입니다. 아, 이것도 우리 비틀림 이론에 나오는 뭐 중요한 식이죠. 비틀림률은 X만의 함수이므로 단면 극관성 이 차 모멘트를 정의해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 표현은 변위법에서 활용이 됩니다. 그리고 응력으로 표현을 하면 이렇게 되어 동일한 방법으로 이와 같은 비틀림 모멘트로 표현이 됩니다. 이것은 힘법, 즉 force method의 역학에서 활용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보에 작용하는 변형 에너지는 이렇게 처진 곡선의 함수로 표현되기도 하고 굽힘 모멘트의 함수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자, 처진 곡선과 굽힘 모멘트는 x의 함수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것은 함수의 함수입니다. 다른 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본래 실수 함수는 우리가 함수라고 하면 실수 함수를 이야기하죠, 보통. 이 함수는 실수가 입력이 되면 실수가 출력이 됩니다. 아, 그것이 일 대일 관계에 있을 때 우리가 함수라고 그러죠. 그런데 이것은 함수가 들어가서 실수가 나옵니다.
이러한 함수의 함수를 범함수, 즉 functional, functional이라고 합니다. 어, 힘의 벡터량의 의존적인 뉴턴 역학에서, 뉴턴 역학은 힘에 근거를 하고 있죠. 이런 뉴턴 역학에서 에너지에 의존적인 에너지를 다루는 해석역학, 즉 Analytical Mechanics로 나아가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지금 이 범함수는, 즉 에너지, strain 에너지 이런 것들은 우리가 어, 뉴턴 역학에서 해석역학으로 나아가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강의에서 소개하는 카스티글리아노 이론도 해석역학에 관한, 관한 일종의 맛배기를 보여주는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카스티글리아노의 이론 그 자체를 뭐 이해하는 데는 여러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사실 학부 과정에서 소개하는 책들을 보면 오히려 이해를 방해할 수가 있다는 그런 우려를 합니다. 근본적으로 뉴턴 역학적 사고를 하면 접근이 불가능합니다. 완전히 다른 접근입니다. 기본적으로 가상일의 원리, 즉 Virtual Work Principle이나 보상 가상일의 원리, 뭐 제가 그렇게 번역을 했는데 Complementary Virtual Work Principle을 뭐 보상 가상일의 원리로 번역했습니다만은, 이 두 원리의 이해가 선행되어야 하고, 어, 그러기 위해서는 역학을 충분히, 역학을 충분히 이해한 상태에서 숙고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그 내용을 상세하게 소개하는 것은 어, 의미 있지 않다고 판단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이론 그 자체는 견문 넓히기 차원에서 어, 들어둘 필요가 있습니다. 뭐 그런 차원에서 제가 간단히 정리를 하자면, 변위법으로, 즉 displacement method로 최소 전체 포텐셜 이론이 있습니다. Principle of Minimum Total Potential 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은 가상일의 원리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이 이론은 변위법으로 고체역학 문제의 유한요소법, 즉 구조 해석을 위한 유한요소법에서 변분법적 유한요소법의 근간이 됩니다. 그래서 음, 전문가들에게는 뭐 이에 관해서 상, 어, 상대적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힘법의 근간이 되는 보상 가상일의 원리는 이와 같은 최소 전체 보상 포텐셜 에너지 원리를 낳습니다. 추상적이죠. 응력이나 힘으로 표현된 이 범함수를 최소화시키는 힘이 또는 응력장이 답이란 것입니다. U star로 표현된 보상 변형률 에너지는 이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변형 에너지의 어, 반대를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스프링의 힘 변위 곡선상의 한 점에서 직사각형 면적 중에서 아랫부분이 변형 에너지라면 그 나머지는 보상 변형 에너지로 정의됩니다. 당연히 선형 탄성에서는 그 크기가 같습니다만 U, 즉 그 strain 에너지는 변위 함수로 표현되고 U star는 힘의 함수로 표현되는 차이밖에 없습니다. 이 물체에서 P가 가해진 방향으로 델타 P의 변위가 발생할 경우 이 범함수가 최소값을 가질 조건에는 P에 관한 항이 이렇게 포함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 항에서 나왔고 이것은 이 항에서 나온 것입니다. 델타 P는 독립적이기 때문에 다른 항과는 상관없이 자체적으로 이 항이 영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은 곧 카스틸리아노 이론을 낳게 됩니다. 매우 흥미로운 결과라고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자, 매우 간단한 예제를 하나 풀어봅시다. 이것은 P에 의한 C점의 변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X방향으로 변위를 구하기 위해서는 그 방향으로 미지수로 표현된 집중 하중이 하나 있어야 합니다. Y 방향으로는 P가 미지수로 표현되어 있으니까 그대로 사용하면 됩니다. 이 힘이 발생시키는 부재력은 루트 이 P와 Q P입니다. 따라서 전체 보상 에너지는 이렇게 구해집니다. 이것을 Q에 대해서 편미분하고 그 결과에다가 Q 대신 영을 대입하면 X방향의 변위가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P에 관해서 편미분해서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방향의 변위가 구해집니다. 마이너스를 곱해준 것은 미지의 힘의 방향과 변위 방향이 반대이기 때문이죠. 변위는, 어, 변위 플러스는 위로 향하는 거지 않습니까? 어, 그것 때문에 마이너스 곱해줬고요. 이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결과로 획득된 변위 방향은 힘의 방향과 일치합니다. 물론 음수가 얻어지면 힘의 방향과 변위 방향이 반대가 됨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그림에서 그죠? 음, 이 획득된 변위의 방향은 힘의 방향에 일치합니다. 이렇게. 음, 그래서 아까 마이너스를 곱해준 걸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문제에서 X 방향의 변위를 구하는 문제가 아니면 Q를 이렇게 설정해서 문제를 복잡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 좀 복잡한 트러스 구조물 어, 문제를 하나 풀어봅시다. 이 문제는 이미 봉에 관해서 학습할 때 작도법으로 풀어봤습니다. 어, 참고로 하기 바랍니다. 네, 이 문제는 점 E의 변위를 구하는 것입니다. 점 E에서 알고자 하는 방향으로 힘을 변수로 설정하고 각 부재에 작용하는 부재력을 계산합니다. Y 방향의 변위를 구하는 목적으로 Q를 고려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Q 대신 영을 넣고 보상 에너지를 구하면 이렇게 되고, 이것을 Y에 대해서 편미분하고 그 결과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해서 유와이로 취하게 됩니다. 음, 그것은 앞에서도 설명했지만 이렇게 구한 델타 P는 플러스가 아래 방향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면 당연히 플러스가 나오겠죠. 왜냐하면 아래 방향 힘을 가하고 아래로 가지 않습니까? 플러스입니다. 근데 우리가 변위를 구하라 그러면 기본적으로 엑스와이 좌표에 대한 그 좌표의 이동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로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방법으로 Q를 포함한 보상 변형 에너지를 구해서 Q에 대해서 편미분한 후에 Q 대신 영을 대입하면 변위의 X 성분이 얻어집니다. 여러분들이 꼭 그림으로 해서 구하는 방법, 즉 작도법을 다시 한번 공부해 보기 바랍니다. 결과는 물론 같습니다. 다 그 장단점이 있습니다. 현재의 방법은 쉽습니다. 이런 그 에너지 방법론이 훨씬 쉽죠, 이 문제에 대해서는. 그러나 아무것도 남는 게 없습니다. 예, 작도법은 아마도 고체역학 문제 중에서 어, 상당히 어려운 문제에 속합니다만, 그러나 그 문제를 풀고 나면은 나름의 의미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Analytical Mechanics는 답을 구하는 관점에서는 유용하지만 여러분들이 엔지니어로서 필요한 역학적 감각을 함양하는 데는 도움되지 않습니다. 예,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 푸는데 답 구하는데 예, 이렇게 매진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물론 답도 잘 구해야 되지만 이론을 충분히 이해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문제를 푸는 것은 뉴턴 역학적으로 푸는 게 아니고 해석역학적으로 문제를 풀게 됩니다. 수치 해석이라든지 응? 컴퓨터를 이용해서 풀게 되는데 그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뉴턴 역학적으로 부여를 하는 것입니다. 가치를 뽑는 것은 결국 그 결과에다가 의미를 부여하는 거거든요. 그것은 여러분들이 뉴턴 역학을 잘 할 때 가능한 그런 에, 전문 그 분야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스프링 관련 문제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스프링의 중심에서 힘이 가해지는 경우는 이 자유물체도에서 보는 바와 같이 일정한 비틀림 모멘트가 작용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간단하게 보상 변형 에너지가 구해집니다. P에 대해서 편미를 하면 변위가 계산되고 변위와 힘의 관계로부터 스프링 상수가 계산됩니다. 이것은 비슷하지만 스프링 부위마다 역학적으로 좀 크게 다릅니다. 굽힘 모멘트가 고려되어야 합니다. 뭐 그 값들이 위치마다 바뀌죠. 그래서 적분을 해야 되죠. 각 부위별로 보면 비틀림 모멘트와 굽힘 모멘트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를 대상으로 보상 변형 에너지를 계산하면 이렇게 되죠. 동일한 방법으로 변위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좀 복잡하게 보입니다만 찬찬히 들여다보면 다 우리가 아는 관계식을 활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배운 미분 방식으로는 직선보호 문제밖에 풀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곡선보호 문제입니다. 힘 P에 의한 Y 방향 처짐량과 끝점의 기울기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기울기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이와 같이 M이라는 임시 모멘트를 도입해야 합니다. 각 지점에 이와 같은 굽힘 모멘트가 작용합니다. 변형 에너지는 이렇게 계산이 되죠. M에 관해서 편미분하고 그 결과에다 M equal 제로를 대입하면 이와 같이 기울기가 얻어집니다. 처짐량은 뭐 P에 대해서 편미를 하면 됩니다. M equal 영을 먼저 대입해도 되죠.
이 캔틸레버 보 문제를 하나 풀어봅시다. 끝점의 처짐량과 기울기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물론 그 뉴턴 역학 방식으로 구하면 이렇게 됩니다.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죠. 다 마이너스 음수가 다 나왔죠. 그죠? 이것은 처지고 그 다음에 그 끝이, 그죠? 우하로 향한다는 그런 뜻이죠. 자, 편의상 보상 변형 에너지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편한 좌표축 그 사이를 이렇게 설정합니다. 에너지는 방향이 없기 때문에 그 장점을 십 분 활용해야 하죠. X축을 활용해도 되지만 문제가 훨씬 복잡해집니다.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 끝의 기울기 계산 목적으로 모멘트 M을 임시로 설정을 합니다. 그러면 이 자유물체도로부터 굽힘 모멘트가 이렇게 구해집니다. 따라서 보상 변형 에너지는 이렇게 계산됩니다. 자, 이것을 P와 M에 대해서 편미분한 후에 M equal 영을 대입하면 각각 처짐량과 기울기가 계산됩니다. 어, 이렇게 구한 것과 반대가 되죠. 그건 당연하죠. 그죠? 그러니까 플러스의 방향을 서로 반대로 뒀기 때문이죠. 자, 이제 마지막 예제입니다. 구조물을 대상으로 카스티글리아노 이론을 적용해 봅시다. 이 문제에서는 P에 의한 처짐량을 구하자는 것입니다. 보상 변형 에너지의 관점에서 보면 이 문제는 하나의 비틀림 문제와 동일한 두 개의 굽힘 문제로 구분됩니다. 그러니까 부재 에이비는 굽힘과 비틀림을 동시에 받는 대신 부재 씨디는 부재 에이비가 받는 동일한 굽힘만을 받습니다. 그래서 전체의 보상 변형 에너지를 구하면 이렇게 되고, 간단하죠. P에 대해서 편미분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 관계식은 선형 탄성이면 항상 성립하고 단면이 원형이므로 아이제트는 두 배의 I가 됩니다. 즉 단면 극 이 차 관성 모멘트는 두 배의 단면 이 차 관성 모멘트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와 같은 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